조망이 나오고요. 조망은 최고랍니다. 편안한 안방 침실이고요. 발코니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넓은 드레스룸이 있고요. 공용욕실 나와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지금은 부부 욕실 보고 계십니다. 효성아파트 24, 방 3개, 거실 1개, 욕실 2개 구조랍니다. 발코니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세탁실 같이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입주를 원하시는 분은 좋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신가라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도조은부동산TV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